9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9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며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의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끝까지 완성하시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고라의 반역에서 시작하여서 또 사무엘의 위대한 선지자직까지 하나님께서 한 인간의 그들의 조상의 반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선지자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찬양을 이끄는, 그리고 하나님의 시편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자들까지 이끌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오늘 새벽 우리는 그 이야기의 연장선에서 더욱 웅장한 하나님의 섭리를 마주하게 됩니다. 역대상 8장에서 10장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한 가지 선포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반드시 완성하신다는 진리입니다. 그 과정이 험하고 어둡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역대기상 8장을 살펴보면 우리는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읽게 됩니다. 베냐민, 그 이름을 들으면 우리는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했던 예언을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주 작고 사나운 지파로 여겨졌던 베냐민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8장에서는 베냐민의 후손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정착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보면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이렇게 시작하며 무려 40절까지 40절에 걸쳐서 베냐민의 풍성해진 왕성해진 자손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주목하면서 보게 될 성경 구절이 13절입니다. 베리아와 세마와 아얄론 주민을 족장이 되어 가드 주민을 쫓아내었고 라고 하며, 베냐민 족속은 단순히 정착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그 가나안 땅에 특별히 가드 족속이라면 블레셋 족속들을 개척하고 정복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더욱더 깊은 것은 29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기브온에는 여이엘의 아들 여이엘이 거주하였는데 라고 하며 기브온 땅이라고 하는 아주 눈에 익은 지명이 우리에게 들립니다. 바로 사울왕의 고향이었습니다. 33절에 보면 넬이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았으며, 바로 그 작은 지파, 막내 아들이었던 베냐민의 그 지파 안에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 보기에는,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그 마지막 12아들의 베냐민 지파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베냐민을 통해서 왕권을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막내 아들이었고 어머니 라헬의 해산으로 죽어가며 고통하며 베노니 내 고통의 아들이라고 불렸던 아들이었지만 야곱은 그의 이름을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고통의 자리에서 시작된 생명이 결국은 힘의 근원이 되고 왕을 배출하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이라 할지라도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을 통해서 큰 축복을 준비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9장으로 넘어가면 전혀 다른 새로운 분위기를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1절 보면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짧은 한 기록이지만 그 안에는 이스라엘의 온 아픈 그리고 슬픈 역사가 압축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다. 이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정확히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었던 그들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조국을 잃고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정치를 잘해서 경제를 잘 운영해서 그 나라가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거룩하느냐 범죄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결정하는 그 정체성의 본질이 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땅의 나라에 속해 있는 시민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시민들입니까? 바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2절부터는 멸망하였지만 다시 희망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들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보고 아무것도 없는 성전터를 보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절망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멸망함이 무엇으로 인해 멸망했는지 그들은 알았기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10절에서 13절에 보면 제사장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니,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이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었더라. 비록 초라한 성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같이 함께하였던 그 솔로몬이 지었던 영광이 같이 함께하였던 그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이 아닌 그저 명맥만 유지한 초라한 성전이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일이 계속되고 있음을 그들은 기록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부터 그들은 챙기며 그 무너진 땅에서 성전 중심으로 살고 있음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14절에서 16절에는 레위 사람들이, 그리고 17절에서 27절에는 성전문을 지키는 문지기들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특별히 22절에 보면 이 모든 성전 문지기 된 자들은 다윗과 선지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 이 직분을 맡긴 자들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70년이라고 하는 무너져 내버린 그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과 사무엘 시대에 드디어 정해진 성전 봉사의 체계가 이제 복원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구절들은 성전에 섬기는 다양한 역할들을 소개하며 성전의 기구를 관리하는 자들, 고운 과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은 자들, 그리고 떡 만드는 자들까지 하나님의 율법에 기록된 그 율법대로 바로 그들이 모든 질서와 체계를 세워나갔고 있었음을 그들은 기록합니다.
이 기록을 읽고 있었던 바로 첫 번째 독자들, 포로에서 돌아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에서 힘들게 고통스럽게 살고 있었던 자들이 성전에서 봉사하고 성전의 그 모든 제도가 올바로 율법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돌아가고 있는 그 모습을 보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실패와 절망 속에서도, 그리고 심지어는 그 나라가 멸망당해 포로로 식민지가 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전을 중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다시 세워주신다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10장에 보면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장면을 하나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첫 번째 왕 사울 왕의 마지막 전투와 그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길보아산에서 펼쳐진 전투는 아주 처참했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를 압도하였고 사울의 아들들 요나단과 두 다른 왕자가 차례로 쓰러져 전사하였습니다. 결국 사울 자신도 화살을 등에 꽂은 채 더 이상 도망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스스로 칼에 엎드려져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아들들과 함께 같은 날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충격과 슬픔이 겹쳐진 바로 그 날이었고 그 역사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비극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투 다음 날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의 시신을 찾아내 모욕을 가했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갑옷을 벗기고 머리를 베어 자신들의 신전에 전시하며 승리를 자랑하고 이스라엘의 왕을 조롱하였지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모욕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이 이방 신들의 신전에서 치욕의 대상이 된 것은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큰 수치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이 역대기 기자는 이런 처참한 기록을 끝까지 기록하며, 그렇지만 처참했지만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사울의 죽음 뒤에 감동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용기를 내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시신을 수습한 것입니다. 그들은 과거 사울이 암몬 사람들로부터 공격해 자신들의 족속을 힘들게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그 자리에서 사울이 그 자신을 처음으로 구원해 주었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잊지 않는 이들은 목숨을 걸고 왕의 시신을 정성껏 차례를 지내며 장례를 지내며 의리를 지켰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신의를 지킨 이들의 아름다운 모습도 역대기 기자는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 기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사울의 죽음의 근본적인 이유를 짚어냅니다. 그것은 전투에서 패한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이라고. 결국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참된 본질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느냐라고 하는 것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고 그리고 금지된 길, 신접한 여인에게 도움을 구하는 그 길을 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 자신이 그 나라의 주인이 되어려 했었던 교만한 것을 역대기 기자는 범죄하였으므로 그 나라가 멸망하였음을 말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사울이 더 이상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왕이 되기 이전 사울은 겸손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을 가지고 난 이후에 그는 점점 하나님과 소통을 끊어버리고 자신의 힘과 세상의 힘과 정치의 힘을 의지하였습니다. 이것이 그의 몰락을 불러온 근본의 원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음을 역대기 기자는 계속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실패 위에 머무르지 아니하시고 다윗이라고 하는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셨습니다. 인간의 불순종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듯이 사울의 종말 이후에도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역대기상 8장에서 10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중요하게 붙들어야 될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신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완성하십니다. 인간의 눈에 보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과정이 험난하며 때로는 실패하여 아무것도 없는 무너져 내버린 황폐한 예루살렘 옛 성터의 모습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구원의 역사는 반드시 아름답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처럼 작고 보잘것없던 자리에서도 왕이 세워졌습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 작은 헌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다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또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폐허 위에서도 새로운 역사를 시작했었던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들은 성전으로, 성전으로 무너진 그 성전의 그 역사를 다시 재건함으로써 그들의 삶을 다시 새롭게 시작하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드는 이 새벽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작고 평범한 오늘 일상이 하루의 시작이라도 오늘의 삶을 신실하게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크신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그 걸음마다 주님의 신실하심이 동행하시기를, 그리고 그 은혜로 오늘 우리의 삶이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렇게 주님 앞